오케이. 한번 쭉 볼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보고. 벌써 지금 문제가 벌써 보여요 지금. 뭐야. 그다지 큰 문제는 아니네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드리블 하는데 지금 귤나무님 말씀하신 거 딱 저거. 다음 드리프트가 오른쪽이다. 그럼 역방향 게이지가 처음에 차면서 딱 시작을 하는데 이거 오른쪽으로 드리블 하면서 점프를 했는데 다음 오른쪽 코너에서 역방향 게이지가, 이게 역방향 게이지가 뜨네? 이거는 한번 해볼까 내가? 오른쪽으로 드립 한번 해보고. 차네? 리오에서는 차는 것 같은데 이 레일 혹은 낙하산을 지나고 나서 나오는 첫 코너가 왼쪽이다. 그러면은 그 해당 레일이나 낙하산을 오른쪽으로 드리프트 하면서 타시는 게 좋고요. 만약 그 다음 첫 코너가 오른쪽이다. 그러면은 왼쪽으로 드리프트를 하면서 그 레일이나 낙하산을 타시는 게 다음 그 첫 코너에서 역방향 게이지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인데 다른 맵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아요. 아이고, 여기서 드리프트 자체를 너무 세게 넣으셔가지고 아예 차가 어디를 보고 있는 거죠 지금? 돌산바를 보고 있는데 거의. 감속을 너무 많이 먹었다. 여기서 드리프트 세게 눌러서 여기도 세게 눌러야 되고 여기를 세게 누르니까 여기도 감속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여기를 드리프트를 살짝만 누르면서 지나가는 연습을 하시면은 그거에 따라서 이제 라인이, 여기 라인도 바뀔 거예요. 요거는 쭉 그냥 끌어주시는 게, 지금 아시다시피 드리프트를 끊으면은 그만큼 감속이 심해요. 점프할 때 그 게이지가 꽉 차 있으면은 부스터로 한번 초기화가 되거든요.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저 점프대까지 쭉 끌으시면 이 게이지가 저기까지 차겠죠. 드리프트는 끌 수 있다면 최대한 끌어주시는 게 가장 가속이 많이 되니까 되도록이면 끊지 말아주시고요. 쭉 끄시다가 여기까지 끄셔야 돼요. 여기까지 끄시고 여기서 점프되면서 하나가 부스터로 들어오고 착지 드립으로 하나 더 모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오, 여기서 순부까지 쳐야 돼요. 순부 안 치면 부스터가 딸립니다. 여기서 순부 두 개를 땅땅 치고 저 앞에 코너에서 원끌기로 투드립 섞어가면서 한 번에 가는 구간인데, 근데 여기서 순부를 안 치고 바로 부스터를 쓰면서 뭐 어떻게 되죠? 여기서 두 개를 모아요. 그래서 두 개 모으면서 감속. 물론 라인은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여기도, 아니 여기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여기는 다른 곳들에 비해서 괜찮았는데 이 커팅을 여기서 미리 했으면 안 됐어요. 제 거 보시면은 하다가 여기서 그냥 반대 방향키만 하나 누르죠. 반대 방향키만. 드리프트 안 누르죠. 차체 각도 어때요? 뭐 거의 저기 뭐 <laughs> 이상한 데 보고 있죠? 이렇게 각도가 좀 많이 꺾여 있어야 돼요. 이렇게 착지할 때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우, 막 이거 앞으로 튕겨서 나가죠. 이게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앞으로 튕겨서 나가잖아요. 약간 뭔 느낌인지 알겠죠? 많이 꺾여 있는 만큼 그 착지 드립을 했을 때 많이 꺾여 있으니까 그만큼 돌아가려는 성질이 강해요. 그 돌아가려는 성질 강한 걸 이용해서 탄력까지 넣는 거죠. 여기서도 여기는 그냥 투드립 자체가 탄력이 안 들었어요. 이게 투드립의 의미가 없어요. 그냥 방향키를 이게 투드립의 탄력을 완벽하게 받기 위한 차체의 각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같은 방향키를 조금 더 누름으로써 차체의 각도를 좀 더 꺾는 거죠. 같은 방향키를 누르면 그만큼 차가 안쪽으로 말리겠죠. 안쪽으로 조금 조금 말리게 해야 그 각도가 나와요. 투드립 각도가. 그때 투드립 딱 넣잖아요. 탄력이 확 받아요. 근데 그걸 이용해가지고 끝까지 쭉 끄는 거고, 여기도 이 투드립의 약간 타이밍이랄까? 너무 빨라요. 투드립 타이밍이. 이거는 투드립의 탄력을 받을 각도가 아니에요. 어떻게 고치실 수 있냐면 드리프트, 그러니까 투드립 넣는 타이밍을 좀 더 늦게 가져보실래요? 0.5초만 더 늦게 눌렀으면은 탄력을 더 받았을 텐데.
오늘은 저의 생일이라 기뻐서 록시님께 후원합니다.
생일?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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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해요. 이렇게 빌드 자체는 여기까지 맞아요. 이 코너가 넓은 거를 이용을 하셔야 돼요. Out in out으로 라인을 파시면은 그만큼 더 완만하게 코너를 지나갈 수 있겠죠? 완만하면 그게 뭐예요? 그게 감속 관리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90도 코너 그냥 고지고대로 드리프트를 90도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러면은 일단 감속에서 마이너스. 요거랑 이거랑 차이점 봐봐요. 다르잖아요? 코너 완만하게 지나가세요. 알겠죠? 여기서 이미 드리프트를 했어야 돼요. 여기서 얇게. 대부분 다 드리프트 타이밍이 조금씩 늦고 드리프트를 너무 꾹 누르셔서 이게 감속을 많이 먹는다.
여기는 좋아요. 여기는 원래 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 여기는 왜 이렇게 가야 되냐면 그림판 등장했구만. 자, 이 코너가 요렇게 요렇게 이제 여기 천막 타는 구간 막 있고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근데 여기서 out in out을 타겠답시고,
록시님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
아우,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아, 오늘 12시 지났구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여기서 out in out을 타면 어떻게 된다? 딱 봐도 여기 박는 거예요. 여기 꽝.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지나가야 되냐면 지금 이분처럼 90도 코스 약간 인코스 타면서 약간 이렇게 가고 또 인코스 이렇게 가야 지금 이분처럼 이렇게 가지는 건데 여기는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가셨고요. 여기도 원끌기 하셨다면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고, 여기서 숏! 짧게! 여기서 짧게 숏을 치면은 여기서 착 달라붙어요. 그리고 여기서 드리프트도 너무 너무 얇게 눌렀어요. 여기서는 얇게 누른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앞에 있는 이 여기 코너들을 생각을 해서 이 코너에 맞게 드리프트를 그만큼 적당한 두께를 넣어야 되는데 그거는 솔직히 어려워요. 그냥 저도 그걸 못 해가지고 1등 먹는데 이렇게 애를 먹었고, 가장 어렵고 최고 난이도긴 한데 리오에서 이 착지 드리블 하나하나 다 착지 드리블로 가도 지금 뒤로 엄청 밀려있죠. 지금 앞에 코너가 저 앞에 있어요. 저 앞에. 이건 뭐 거의 그 WB님 저 skid 사이에 차가 10대 들어가겠는데요? 여기가 인코스예요. 여기. 이 벽. 좀만 더 드리프트를 세게 눌렀다면은 좋았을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이런 거 하나하나가 너무 두꺼워요. 지금 이게 초보분들 특징이 뭐냐면 이게 드리프트를 자신도 모르게 좀 세게 눌러요. 이 드리프트를 조금만 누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여기도 끊고 딱 이때 끊고 나서 여기서 진짜 0.000001초만 오른쪽 방향키랑 드리프트를 딱 눌렀으면은 아주 깔끔하게 가지지 않았을까. 지금 여기서도 이거 하나하나가 다 감속이라. 85714님 뭐 더 궁금하신 점이나 이해 안 되는 거 있으시면은 지금 질문하세요. 됐어요? 오케이. 나중에 리오 더 연습하셔가지고 기록 단축되면은 나중에 또 방송 놀러 오셔서 자랑해주세요. 오케이?